우리는 누구나 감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가 좋다는 것에 누구나 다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감사하며 산다는 것은 생각만큼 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부침이 많은 현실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실은 감사할 일로 가득 찬 현실이 아닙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억울해하고 또 낙심할 일이 많은 현실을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말을 하라는 요구를 받으면 우리는 당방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현실을 바꿔주십시오. 현실을 바꿔주신다면 저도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좋은 현실에서 감사가 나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현실에서 감사가 나온다는 생각은 여러분 불신자들이 하는 생각입니다. 불신자들이 현실이 이런 거야라는 이해에서 나온 생각이 좋은 현실이 감사를 불러온다는 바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신자들이 생각하는 현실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불신자들이 생각하는 현실은 우리가 어떻게 살았느냐의 결과물, 곧 내용이 바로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잘했냐 못했냐가 만들어낸 결과물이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결과가 좋으면 내가 잘 살았다는 말이죠. 결과가 나쁘면 내가 못 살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잘 살아서 좋은 현실이 되면 감사하겠지만 못 살아서 잘못된 현실이 주어지면 여러분 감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신자들의 현실 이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현실 이해는 무엇일까요? 고린도 후서 4장 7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현실이란 우리가 한 일의 결과물이거나 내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현실은 결과를 담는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그릇은 스스로 내용을 만들 수 없지요. 주인이 내용을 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현실이라는 것은 주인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담으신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알게 하기 위해 주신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믿는 자의 현실입니다.
이것을 바르게 이해한 사람이 성경의 인물 중에 바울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입니다. 내 육체에 가시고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가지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그 약함 그때의 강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질병이라는 현실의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현실의 한계가 잘못 살아서 자기에게 주어진 바로 결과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과물이 바뀌어야 자기 인생도 바뀐다는 생각 때문에 현실이라는 그 결과물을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전혀 다른 현실 이해를 바울에게 가르치십니다. 현실이라는 것은 네가 어떻게 살았느냐의 결과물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세도에 들어오는 구체적인 자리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능력을 담으라고 너에게 허락한 그릇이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현실 이해를 바울이 갖게 되자 그는 자신의 약한 현실과 능욕받는 현실과 궁핍한 현실과 박해와 곤고가 있는 현실도 자랑하고 기뻐하게 되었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